유튜브 친구들 구독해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먹방 BJ 떵개예요. 개똥입니다. 네, 오늘의 먹방은요, 이거는 이제 어제 그 어, 생일 축하한다고 꼰이라고 하는 이제 동생이 있는데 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케이크랑 이제 초코 케이크 아까 이제 생방 중에 반 정도 먹었거든요. 어, 좀 남겨, 어, 좀 남겨놨던 거 그래가지고 같이 맛있게 먹을게요. 음. 잘 먹을게요. 어, 음. 칼이 또 없나? 칼이? 이렇게. 이거는 이제 파리바게트고요. 이건 뚜레쥬르 거예요. 파리바게트랑 뚜레쥬르. 네. 마카롱부터 먹어줘요. 기다려봐요. 네. 마카롱 이거 뭐지? 이거 하나 들었네 이거는. 응? 두 개짜리 먹었죠. 뭐 이거 뜯어지지가 않는데? 오, 뭐야 이거. 오, 이렇게 붙여있구나. 응? 이렇게 붙여있는데요? 초코처럼. 음. 음, 마카롱 맛있어. 음. 쫀득쫀득해요. 어, 채팅창 삼 초로 해줄게요. 채팅창을 삼 초로. 아, 이제 동생은, <clears throat> 동생은 이제 친구 만나러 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 혼자. 음. 이건 딸기 케이크인 것 같은데요? 딸기 케이크? 아, 제 생일이 아니, 아니에요. 그래도 축하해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아, 제 생일은 만우절이 생일입니다. 네. 케이크. 맛있겠다. 딸기 케이크. 저 이런 과일 케이크 되게 좋아해요. 딸기 같은. 딱 이렇게 해가지고. 생크림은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빵이 좀 두꺼운 편? 음, 음. 아, 딸기가 이거 하나씩. 맛있네. 딸기, 딸기 맛이 확 올라오네.
음, 이거 돌려놔야 되겠구나. 맞죠? 제가 센스가 부족해요. 가끔 몇 프로가 부족하거든요. 이쁘죠, 이제? 자, 잘 보이나? 이건 뚜레쥬르고요. 이건 파리바게트예요. 음. 왜 떵개님만 살찌고 개떵님은 살 안 찌나요? 저 지금 칠 킬로그램 쪘어요. 네, 오늘부터 운동하려고요. 근데 지금 큰일 났어요. 아, 근데 보기 좋대요. 지금 찐 게. 음. 생크림이 많네, 생각보다. 적은 줄 알았거든요. 생각보다 좀 두꺼워요. 음. 똥 쓰는 표정. 우유 한번 가봐. 그 우유를 안 마셔도 될 정도로 되게 그, 그 막, 그 목이 타고 그렇지 않아요. 되게 생크림이 많아서. 음. 제가 중학교 때 몸무게 몇이었냐면요, 사십팔 킬로그램. 헌혈이 안 됐어요. 그리고 고등학교 때가 이제 사십구 킬로그램에서 이제 오십 킬로그램 이제 미만이어가지고 헌혈이 안 됐어요. 고등학교 때도. 이제 고삼 때가 오십오 킬로그램, 군대 때가 육십 킬로그램, 지금 육십칠 킬로그램 먹방하고 나서 칠 킬로그램가 쪘죠. 음, 맛있다. 음, 오른쪽 메뉴 안 좋았어요? 잠깐만요. 이게, 이거는 좀 진해요. 이건, 이거는 이제 뚜레쥬르 건데, 아까 먹방 때 먹었거든요. 되게 좀 진하더라고요. 이것도 한 번에 먹으면 좀 아까우니까 좀 잘라서 해놓을게요. 안 돼. 이건 어떻게 생겼냐면요, 이게 이제 촉촉히 여기 초코 보이시죠? 이게 이제 다 박혀있어요, 초코가. 여기 보면 여기도 되게, 되게 진해요. 이건 약간 꾸덕꾸덕해요. 그래가지고 목이 좀 타요, 이거는.
음. 저는 이제 친구가 편집자거든요. 내가 같이 하고 있어요. 딸기 케이크에 있는 딸기 하나 초코 케이크 올려서 먹어주라고. 와, 이런 거 좋아요. 음. 아, 이거 내가 딸기 다 먹으면 안 되는데. <clears throat> 이것도 올릴게요. 생크림도 싹 여기다 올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딱. 딸기, 딸기도 올려있는데 딸기 안 보이죠? 예, 딸기 있어요. 음. 저는 원래 초코 케이크 더 좋아해요. 꾸덕꾸덕한 거. 음. 어, 얹어 먹는 거 되게 맛있네요. <clears throat> 여기 블루베리 같은 거 이것도 얹어서 먹자. 아, 나도 몰래 입 벌리고 있어요. 초코 케이크 이름은 모르겠네. 기억이 안 나요. 진짜 근데 케이크에는 우유만 한 게 없어요. 커피도 먹어보긴 했는데 우유가 최고입니다. 이제 이건, 이거는 약간 생크림 같은 경우에는 좀 느끼해요. 그래가지고 많이는 못 먹죠. 그래서 원래 아메리카노 같은 거에 딱 먹으면 좋은데. 아, BJ 언제까지 할 거냐고요? 그럼 오래 해야죠. 네. 아, 케이크 이름이 진한 초코예요. 진한 초코래요. 진한 초코. 아, 한 개 고마워요, 우리 개마리 스타님.
아, 우유 차가운 거요. 따뜻한 우유도 괜찮은데. 근데 막 배고프고 그렇진 않아요. 아니, 그 뭐냐, 배부르고 그렇진 않아요. 여러분들 지금, 아, 빵집 포인트 적립하냐고요? 하죠. 제가 이래봐도 여러분들 알더라거든요. 이마트 적립 다 하고 있고요. 이제 파리바게트, 뚜레쥬르, 그리고 또 하, 투썸, 뭐 이런 거는 다 적립하죠. 음. 뭐 안 해놓은 게 없을 정도로, 네. 두둑히 해놓고 있습니다. 어, 딸기 색, 색깔 되게 이쁘잖아요. 아, 혼자 먹으니까 좀 짠해 보여요? 그러지 마요. 네. 지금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혼자 먹은, 어? 혼자 먹을 수 있는데 지금. 응? 동생은 그 친구 만나러 간다 해가지고 잘 갔다 오라 했어요. 그래서 생일인데 친구도 만나고 그래야죠. 저는 초코를 좀 더 좋아해요. 원래는 생크림을 되게 좋아했거든요. 저번에 초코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이거 보면 꿈에서 나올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들 약간 혼자 먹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영화 보거나 혼자 영화 보고, 저는 혼자 찜질방도 자주 갔어요. 혼자 찜질방도 가고 혼자 밥, 뭐 혼자 뭐 삼겹살 구워 먹으러 간 적도 있어요. 저는 약간 혼자 좀 잘 돌아다녀요. 혼자 여행도 많이 가봐가지고 약간 같이 가면 더 좋긴 한데 약간 혼자 다녀서 힐링 되는 경우도 좀 많아요. 음. 아, 이거 좀 더 먹고 싶은데 더 먹어도 뭐라 안 하겠죠? 이거 초코케이크는 약간 너무 눈, 어, 그 꾸덕꾸덕 해가지고 여러분들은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긴 해요.
아, 혼자 술은 안 먹어봤어요. 혼자 술은 안 먹어봐가지고. 전화해서 물어보라고요? 전 전화도 정지시켜놨거든요. 아, 우리 그루지오님이 백 개를, 아, 고맙습니다. 하튜? 감사해요. 전 전화도 정지시켜놨어요. 여자친구도 없는데 핸드폰을 뭐달로 이거 켜놓습니까? 맞죠? 저는 그냥 과감히 정지시켜주세요 했죠. 네. 뭐 혼자 사는 어? 어? 그건데 정지시켜놔가지고 전화가 안 돼요. 한 일 년 반은 정지시켜놨던 것 같은데. 일 년 반, 반 전에는 그래도 밖에서 일을 해야 되니까. 맛으로 따지면은요, 둘이 완전 다른 거잖아요. 근데 초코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다 먹을 수 있긴 한데 동생도 좀 먹어야 되니까 좀 남겨놔야 될 것 같아요. 네. 전화는 보이스톡이에요, 보이스톡. 뭐 남자들끼리 통화하는데 휴대폰으로 전화번 누를 필요가 있습니까? 그냥 보이스톡이나 페이스 그거 할 수 있잖아요, 요새. 어렵지 않습니다, 요새는. 아이고, 좀만 더 먹, 좀만 더 먹죠. 너무 맛있는데. 아, 살짝만 더 먹어야겠다. 남겨놔야 되니까. 음.
너무 맛있어. 와. 아, 다 먹으면 안 돼요, 진짜. 어? 남동생들 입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이죠? 뭐, 원래 작았던 거라면 되지. 이 정도 사이즈면. 아까 비슷하지 않아요? 와, 진짜 맛있네, 이거. 우유가 따로 필요 없네. 그냥 쑥쑥 들어가네. 아, 내일까지 춥대요? 아. 음. 저, 조금만 더 먹자. 조, 조금만 여러분들. 일단 티 안 나게 조금, 좀 가위 쪽. 그래서 가위 쪽으로 또 옮겨놓고요. 다시. 진짜 맛있네. 와. 아, 자르지 말고 포크로 찍어 먹어요. 그러면은 약간 좀 그러잖아요. 근데 또 떵개도 먹어야 되니까 약간 이쁘게 잘라져 있어야죠. 네. <clears throat> 와, 우리 지웅님이 스티커 한 개 고마워요.
여러분들 그냥 사주죠. 저, 어? 어차피 제가 뭐 돈을 씁니까? 네. 그냥 하나 사준다고 그냥 이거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거 또 남겨준다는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살짝 그럴 수가 있거든요. 이게 살짝 맞죠? 음. 이게, 음, 이것도 그렇고 약간, 네. 새로 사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와. 네, 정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케이크 사줄 수 있는 남자입니다. 네. 충분히 능력 있어요. 이게 하루가 지난 빵이라서 제가 사주는 거예요. 동생한테 이렇게 남긴 빵보다는 저는 진짜 좋은 빵으로 사주고 싶어하는, 어, 개떵의 마음이 아시죠, 여러분들? 그런 마음에서 제가 먹는 겁니다. 네. 원래 빵은 유통기한이 짧잖아요. 유통기한 지나면은 이리저리도 아니에요. 네. 음. 그냥 먹는 게 제일 낫습니다. 네. 음, 물티슈 좀 닦아야겠다. 와, 우리 희망차삼님 오십 개 고맙습니다.
와, 이게 계속 먹었으면 너무 좋네. 아, 떵개도 다 먹을 때가 있어요. 저번에 볶음짜, 볶음짜장인가 혼자 먹지 않았습니까? 어? 혼자 먹더만. 응? 이거 일반 그 빵보다 훨씬 부드러운 것 같아요. 이건 우유예요. 일부러 이거 마지막에 먹으려고요. 원래 맛있는 걸 마지막 먹어야 되거든요. 네. 아. <clears throat> 떵개는 그 친구 만나러 갔어요. 새로 사주면 되죠. 네. 음. 이게 초코가 진짜 좋네. 이게 꾸덕꾸덕하면서 너무 좋아요. 아까 그, 아까 딸기 빵은 좀 부드러운 빵이지만 이건 되게 꾸덕꾸덕한 빵. 우유랑 먹으면 진짜 환상의 조합입니다.
아, 오늘 뭔가 북한 소년 같이 생겼어요. 제가 약간 맛있는 거 먹으면 급하게 먹어가지고. 그 딸기 케이크가 이제 파리바게트, 이건 뚜레쥬르 거예요. 아, 너무 맛있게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녹화 끝!